기후 위기 시대, 이제는 생산뿐 아니라 소비에서도 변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가운데 도내에도 친환경 소비문화 확산을 이끌 거점 시설이 문을 열었습니다. 녹색 제품에 대한 정보 제공과 교육, 현장 모니터링까지 도민들의 생활 속 실천을 돕게 됩니다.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탁과 주방 세제부터 화장지, 음료까지 우리가 생활 속에서 흔히 쓰고 먹는 친환경 인증 제품들입니다. 바로 옆에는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 녹색제품 코너도 마련돼 가족 단위 체험도 가능합니다. 전북소비자정보센터에 전국 광역 단위 가운데 11번째 전북 녹색구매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기후 변화나 탄소중립 이런 것들은 소비자들이 이제 직접 피부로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근데 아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 그걸 어떻게 행동으로 옮길 건가? 이거 실천적인 것들이 바로 친환경 녹색 상품을 구매하는 그런 소비자의 역할일 것 같아서요.
개소식에는 환경부와 전북자치도, 시민사회단체 관계자 등 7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앞으로는 녹색제품 모니터단과 녹색소비 환경 강사들이 활동에 나서 매장에서 인증 제품을 직접 확인하고 도민 대상 교육에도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전북 녹색구매지원센터를 개소함으로써 녹색 소비를 위한 홍보 활동과 초등학생 대상으로 자원순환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 전북 지역 기업 중 환경표지 인증을 받은 곳은 171개 업체에서 모두 3,100여 종, 저탄소와 우수 재활용 인증까지 포함해 200여 업체가 활동하고 있지만 전국적으로 보면 여전히 규모가 작습니다. 센터는 기업 발굴과 인증 지원, 홍보에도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올해 성인과 청소년 대상 녹색 소비 생활교육과 시민 캠페인, SNS와 뉴스레터 운영, 유통매장 모니터링 등의 활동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환경보호와 소비문화 혁신이라는 두 가지 과제를 안고 출발한 전북 녹색구매지원센터. 도민 참여가 더해질 때 녹색 전북 실현도 가까워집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